마지막 줄에 있는 부분이 되겠네요. 이제 결론 부분이니까 주제글에 가까울 겁니다. 밑줄할 수 있는 능력은 since니까 계속이죠. 계속 has been 여겨지고 있습니다. defining 하니까 결정적인, 결정적으로 중요한 이런 말이에요. 결정적인은 결정적으로 중요한 특징입니다. 전자매체의 특징입니다. 전자매체가 어떤 능력이 있고 그게 엄청 중요한 특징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됐죠? 어떤 능력이 있냐라는 거죠. 그리고 극적으로 by 앞에 pp, 목격자들에 의해서 뭐 한다고요? 보여진다고요. 목격자들 어디에서부터요? 전쟁 지역의 보고서를 보여주고 있더라라는 거죠. 목격자들이 보여주는데 전쟁 지역의 레포트를, 기사를 보여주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목격자들의 보도에 의해서 보여준다. 전쟁 지역에서 나온 목격자들의 레포트에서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죠. 전쟁 지역에서 그 목격한 기자들이 뭔가를 보여준대요. 이런 특징이 있다는 걸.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이 지점은 trigger, 촉발시킬 수 있습니다. critical, 중요한 인식을 촉발시켜 줄 수 있다. 중요한, 뭐 비판적으로 해석됐는지는 위에 읽어볼게요. 저는 그냥 중요한 인식이라고 했어요. 또는 비판적인 인식도 될 수 있지만 파워, 힘입니다. Mediate 그러면 매개입니다. 매개 커뮤니케이션 하면 여기 미디어를 얘기하는 거겠죠. 매개 의사소통 도구의 힘에 대한 중요한 인식을 촉발한다. 비판적인 인식을 촉발한다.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inspire, 원래 inspire가 영감을 불러일으키다 이렇게 암기했지만 영감 빼고 불러일으키다 동의어라는 거죠. 그렇죠? nuanced 하니까 미묘하게 다른 예, 이해를 불러일으킨다. 그것의 보상에 대한인 거죠. 무슨 내용인지는 매체라고 하는 것밖에 모르니까 여기 선택지 읽고 바로 위로 가볼게요. 엄청난 양의 정보를 저장할 수 있다. 데이터베이스에. 정보를 저장할 수 있는 능력이 특징이냐 이거죠. Send, 데이터를 보내는 겁니다. 누군가에게라도. 언제 어디서나 누군가에게도 데이터를 보낼 수 있는 능력이냐. 뭐 말은 그럴싸해요. 전쟁 지역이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되니까 말은 그럴싸해요. 점차적으로 세세한 접근을 제공해 준다. 사람들의 삶에. 사람들의 삶에 있어서 진짜 밀접한 접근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전쟁 지역. 얘도 답이 유추가 가능하네. 지속적인 피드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보내는 자와 받는 송수신자 사이에 피드백이 필요하더라. 다양한 형태의 매체를 combine 하니까 섞고 있다. 이런 것들이 섞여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다양한 게 섞여 있다. 뭔지 모르니까 올라가 볼게요. 철학자였던 몬테기라고 하는 마이클 몬테기라고 하는 사람은 초기의 대표자였습니다. 다른 관점, 미디어에 대한, 매체에 대한 다른 관점을 가진 대표 주자였습니다. 철학자가 미디어에 대한 관점을 다르게 가졌대요. Consider A to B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A to 부정사. 그 사람은 글이라고 하는 것, 기사, 글이라고 하는 것을 독특한 방식이라고 여겼습니다. 탐구할 수도 있고 녹화할 수도 있는 방식이었대요. 많은 캐릭터, 많은 유머, 많은 인간의 특징들과 그리고 많은 유머라고 하는 것의 특징을 기록하고 탐구하는 방식이 글이라고 생각했다고요. 인간들의 유머. 다음, 그는 유명하게도 did best, 최선을 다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뭐에? 뭐에? 뭐에 최선을 다했어? 기록하는 것에, 이거 하는 것에, 글 쓰는 것에. 선행사는 뭐 앞문장 전체일 수도 있고 얘일 수도 있고요. 어찌됐건 그는 최선을 다했대요. While working alone, 혼자 일하는데요. 그의 글 쓰는 탑에서, 그의 글쓰기 탑, 무슨 탑인지 모르겠죠? 그의 글쓰기 탑에서 혼자 일하는 동안에 그는 최선을 다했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뭐 요거로 보여지고요. 글 쓰는 거로 보여지고요. 실제로 그는 적극적으로 사용했습니다. 기회를. 펜과 종이, 글 쓰는 거죠. 글 쓸 수 있는 기회를 사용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수정하기 위해서. 그리고 make addition, 추가니까 추가하기 위해서. 그의 글에다가 추가 사항을 계속 추가하기 위해서 애를 썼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기록했다는 거죠. 한마디로. 한마디로 기록했대요. 뭐에 대해서 기록했대요? 특성인데 이것들의 특성에 대해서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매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매체는 이제 글이 나온 거예요. 글이 나온 거예요. 어디까지 왔지? 여기까지 왔죠? In a manner 하니까 어떤 방식으로 했냐면 reminiscent는 뭔가를 연상시키는 방법입니다. 뭐를 연상시키는 방식으로 했냐면 what? 무슨 일이 goes on? 발생하고 있느냐. Recording studio이니까 이게 탑인가? 녹음실이라고 그냥 하시면 돼요. 녹음실. 왜 녹음실이죠? 뭔가를 전달하기 위해서. 녹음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지를 연상시킬 수 있는 방식으로 글을 쓰는데 녹음실에서 뭔가를 하는 방식으로 했대요. 자, 능력 나왔고 능력 나왔으니까 답이 될 확률이 매우 높죠. 그렇죠? 능력, 능력, to, to 이렇게 되니까. 작가의 능력은 뭐 할 수 있는 능력? 표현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내적인 삶을 답이 나왔어요.
그들의 내적인 삶을. 그 다음 다른 사람의 경험을. 답 찾으세요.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상상할 수 있고 내적인 삶을 표현할 수 있대요. 사람들의 삶과 사람들의 내적인 면 이런 것을 포함할 수 있는 거래요. 몇 번이에요? 3. 3번밖에 없어요. 그렇죠? 아주 상세하게 접근했다는 스튜디오 방식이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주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신선한 통찰력을 줬대요. 동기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대한, 이렇게 됐죠? 삶에 대했다. 타인들의 삶에 대해서다. 그러니까 3번입니다. 잠시 쉬었다가 이어갈게요.